상대 뭐지? 김밥기사네.
매 걸음마다 빛이 당신을 인도합니다.
잘 말아줘.
부작용? 아, 걱정하지 마.
아, 선택인데. 아, 이거 여기다 칠 걸 그랬나? 다음에 이거 나와.
성예술사 빼고 앵무새 넣어서 불안앵무로 6는 40으로 써보는 건 어떤가요?
성해로 갈까 그러면? 성해술사 뺄까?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님들.
이건 좀 따끔할 거야.
너무 놀아서. 그래, 앵무새는 놀진 않을 거야, 그쵸? 눈보라 써놓고 그 다음에 그냥 툭 던지면 되는 거니까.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내가 금욕과 이건 좀 따끔할 거야.
그러면 이게 3마나로 변하면 앵무가 님들 이거 써주나?
플러리님이 법사할 때 랜덤이 넘쳐서 그런지 꿀잼입니다. 감사합니다.
그건 아니죠.
이 원폭통은 막을 자 없다.
아, 써줘요? 진짜? 오케이. 그러면은 너무 좋은데?
어쩌죠? 어떻게 한다고?
눈사태다.
<clears throat> 야, 그러면은 9마나 20을 많이 쓸 수 있겠네. 성해보단 확실히 앵무새가 낫겠다. 지금도 이거 나가기 위해서 억지로 약간, 그쵸?
계획 우리가 일어설 때다.
눈보라 쓴 느낌이잖아. 억울하잖아 뭔가, 그쵸? 이게 앵무새였으면 그냥 쿨하게 이거 던져가지고.
장관이군.
야, 깔끔 또 깔끔이야. 10만 10만화 10만화 두 개. 깔끔 또 깔끔. 이거지, 어? 정방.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니 뭐 이거면 그만이야. 내가 다 이길 수 있어. 이거면 그만이야.
시간 낭비.
교환해 그냥. 교환해. 교환 안 하면 너 다친다. 교환 안 하면 다친다 했다. 교환해. 아.
이봐, 뭘 그렇게 빈둥거리는 거야?
시간이 별로 없어요.
야, 이게 성예술사가 진짜 앵무새였으면 좋았겠다. 진짜로. 요거 구리네, 요거. 요거 구려요, 요거. 앵무새가 너무 말이 없네. 그리고 불안 앵무새 이런 거 노려볼 수 있는 거 아님, 그쵸?
얼라이언스와 내 가족을 위하여.
불안 앵무새 생각만 해도 와, 지리겠다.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파도 따위가 이 배를 전복시킬 순 없.
야!
이건 폭풍은 막을 자 없다.
웃지 마세요. 진짜 웃지 마세요, 진짜!
빛이 당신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리.
상대도 근데 김밥기사의 그거 치명적인 그거 카리얼이 없으면 얘도 답답해 솔직히. 지금 이거 원툴이야. 이거 막히면은 얘도 아무것도 없어.
난 트위치 통틀어서 이 방만큼 당장 올리는데 채팅이 통일되는 방은 없는 것 같아.
일단 뽑고 <clears throat>
파도 따위가 이 배를 전복시킬 순 없다.
바꿔볼게요. <clears throat> 던은 이럴 때 도움이 안 되냐. 던아, 이제야!
시간이 별로 없어. 돛을 안정시켜라.
야, 근데 방어도 진짜 잘 쌓긴 한다. 불안을 살려두니까. 어? 어디서
빛이 당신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리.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또 살려? 와, 불안 살리는 거 진짜 역겨워.
역사 속으로 사라지시죠. 역사 속으로 사라지시죠.
주문 파괴자 질풍맨으로 7강 나왔으면 좋겠다. 치. 맘대로 그냥 상상의 나래를 그냥 아주 그냥. 이 인간이 화성에서 살았으면 좋겠다. 어? 캐리건이 돼서 다 죽였으면 좋겠다.
움직여야 해.
구마나 정방 마법 차단 쌉캐리. 평등이 없나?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잘 말아줘. 그만 아꼈네. 좋습니다. 평등 하나 빠졌고요.
제가 평범한 마법사는 못 나요.
아, 교환밖에 안 되는구나. <clears throat> 웃지 마! 좀! 웃지 마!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내게 맡겨. 잠깐, 저렇게 많이는 힘들어.
님들 설마 저마랑 설마 저마를 쓰진 않겠지?
저슬슈 김밥기사 해놓고 드로우 말려서 카리엘 못 뽑는게 며칠전 누가 떠오르는데요.
평등이 있을 거란 말이지. 평등 쓰게 만들죠. 그런 다음에 이제 변신할 겁니다.
평이 없어?
누가 업을 좀 끌어봐.
그냥 두 장 볼게요, 님들.
카드가 거의 카드가 없어요.
제 경고를 들으십시오.
시간이 별로 없어요.
블랙핸드 호스팅 고맙다. 난민분들 어서오세요. 난민분들 어서오세요. 아니 어디서 카리엘도 못 뽑을 거면서 김밥기삼. 그래서 나는 접었잖아. 아니, 똥대기 아니야. 똥대기 아니야.
제이나, 그 상대는 렉사르.
아, 기다려보셈. 아, 기다려보셈.
미안해, 흐물아. 지금 일하고 있잖니.
이번 폭풍은 막을 자 없다.
추 사가. 아, 호랑이도 좋아. 호랑이 좋습니다. 오케이, 야만술사 나왔죠? 자, 4 내고 이 호랑이가 드디어 빛을 볼 수 있음. 아, 근데 내 주문이 없네? 그럼 주문만 들어와주면 돼. 야, 조건이 많이 필요하냐? 자, 그 amulet이라든가, amulet이라든가 amulet이 들어오면 됩니다. 그러면은 발린다로 가면 돼. 주문이 안 들어오면. 주문 들어오면 야만스러운 마술사. 주문이 안 들어오면 발린다. 호랑이 좋다 말해, 빨리. 빨리 좋다 말하라고. 이럴 때만 호랑이 좋다 안하고. 대랑이 감사합니다. 진짜 억지 호응 봐라.
뭔가 마음에서 우러나오지 않은 것 같아요. 억지로 시켜가지고 나온 듯한 그런 느낌이랄까. 시키긴 했지. 그래, 시키긴 했지. 야, 그만 쏴 임마. 그만 쏴 임마. 손패를 다 털어버린 이 녀석이.
기다리지 않아.
오, 저런.
평범한 마법사
와, 호, 랑, 이, 조, 다.
감사합니다. 잠만자님이 호랑이 좋다라고. 그렇지. 자, 이거 이기면 덱도 좋다 말해.
이거보단 빨리 뛰어야 할걸.
공버프. 도발.
불쾌하고 무례하고
아!
잘 쓰고 항복하게.
그래, 진작 이런 사이즈가 나오는 게 맞았는데. 2, 3, 4 좋다.
플러리님이 역전사제 보여준 이후로 무슨 덱으로든 만족을 못하는 몸이 됐어요. 사탄 안에 개미 끝나야 해.
그거 중독되면 안 돼. 그리고 승률 좋은 덱 아니야.
깊은 무새 광산은 내 거다.
너무 그거 하면 못 써요.
깊은 무새 광산은 내 거다.
나 이거 성공하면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 너무 기쁠 것 같은데 님들. Yes! 오! 재밌는 티어 덱이 뭔가요? 그런 거 필요 없어. 이런 거 성공하면 재밌는 거야 하스스톤은. 어? 아무거나 해도 재밌어. 지금 솔직히 갓 확장팩이라서 아무거나 해도 재밌는 사이즈.
파도 따위가 이 배를 전복시킬 순 없다.
어? 이렇게 될 수가 있어? 처음 봤어. 그러면 해적을 못 뽑은 거잖아? 과연 될까요, 님들? 상대 주문 있겠지?
맨날 갓겜이라서 복귀해보면 개노잼이던데.
Yes!
이번엔 진짠가?
그렇지! 나이스 스트라이크! 아니, 이거를 보여주고 싶었어, 아까부터 님들아! 진짜로 이런 거를. 근데 하루 종일 못했어. 그 다음에 이거 되고, 어? 그 다음에 이거 하고! 미쳤잖아. 이 덱이 이거라고. 근데 아!
나중에.
아! 아! 이거라고! 어? 이거라고!
와, 호랑이 좋다.
호랑이는 나오지도 않았는데 호랑이가 좋대, 지금.